네, 안녕하십니까. 1점점입니다. 오늘은 냥코대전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냥코군단. 됐고요. 다 읽었고요. 자, 이제 여기서 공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공지가 나옵니다. 먼저 냥코 뽑기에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1회 뽑기. 충전이 나왔네. 팔까요? 바로 쓸까요?
팔아.
네. 예. 팔고요. 파워업. 이 스킬도 뭐가 나왔을까요? 여왕 고양이. 자, 먼저 얘 강화시켰어요. 레벨 8. 자, 그리고 전투 개시.
아, 그리고 저번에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네. 네.
저번에 영상을 찍었었는데 15분이 넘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래서 조금 더 캐릭터랑 그리고 스테이지 깨는 장소가 다를 겁니다.
끝. 어쨌든 전투 개시를 합니다. 캐나다.
메이플 시럽. 여기 캐나다 하면 메이플 시럽이지.
응, 맞아. 자, 먼저 용사 고양이. 개미. 두 방에 죽는. 콩콩냥콩.
아, 이번 거는 쉽네.
아니에요. 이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거신. 제키팽이 나왔네요.
그렇지. 거신이 먼저 많이 때렸네요. 돌레도시도 나왔네요. 어? 골라도시가 많이 나오네요, 요즘. 골라도시가 한꺼번에 제압해줬어요. 응? 밀리고 있어요, 점점.
아, 거신 고양이 나오니까 금세 점세 역전됩니다.
저 먼저 도마뱀까지 소환하고요. 하지만 <laughs> 쓰러졌어요, 제키테기. 하지만 우리한테 도마뱀이 있죠. 머신? 또. 머신 강해요.
응, 물개.
안 돼, 물개예요. 역시 물개의 초강력.
거신 또 뽑아야 돼요. 이기려면. 물개를 이길 방법은 거신밖에 없습니다.
네. 콩콩냥코가 여기서 하드 캐리 해야 되는데. <gasps> 콩콩냥코가 죽였네. 악어. 거신? <gasps> 물개가 한 마리 더 스폰됐어요.
콩콩냥코 제발! 콩콩냥코 운빨!
빠서 안 돼.
운이 아주 좋으면 콩콩냥코가 빨간 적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야, 한 방에 그것도.
하지만 3%의 확률입니다.
으아! 거신 또 쓰러졌어요. 콩콩냥코!
빨간 적을 콩콩냥코 날릴 확률은 100분의 3입니다.
오!
엄청났죠?
그렇죠. 지금 다시 밀리고 있네요. 거신 또 쓰러졌어. 안 돼! 강한 녀석을 빨리 소환해야 돼.
냥코대포 발사!
야구대포 발사! 오! 콩콩냥코가. 하지만 하마양이 있어요. 어! 또 나왔어.
거신 소환해야 돼. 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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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신!
아니야. 아니야, 이건 졌어. 이건 졌어요. 알죠?
압니다. 졌어요, 졌어요.
졌어요. 아,
초반은 쉽다가 어려워지네요.
역시.
거신을 막 뽑아놔야 되겠어.
막 뽑아놓으려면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거신 레벨 4인데도 이 정도라.
거신을 레벨업 할까?
아니, 지금 레벨 붙을 돈도 없는데.
1 레벨업. 돈이 빨리 벌려, 그러면.
벌써 8분이나 지났네요. 어떡하지?
좀 찍기 좀 애매하긴 한데 저번처럼 또 못 올릴까봐.
그렇죠?
그렇다면 돈을 벌기 위해 예전에 깼던 아주 쉬운 곳에 가가지고 돈을 벌고 끝내기로 하죠.
네, 먼저 독일을 가겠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독일 맥주지. 독일하면 역시 맥주지. 맥주성. 엄청 빨리 채워지나요? 초반에는 먼저 얘로 하자.
아구 너무 약하네. 네. 지금 먼저 공격하고 있어요. 제키팽이 나왔네요. 그러면 거신이죠. 됐고요. 이 정도로 해도 이길 것 같은데. 응? 최고급 맥주까지 얻었어요. 아.
이제 저희는 최고급 맥주를 받아도 별 소용이 없습니다.
네, 어쨌든.
왜냐면 저희는 미성년자예요.
네, 근데 아쉽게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